페이스에 꼭 sweet spot에 맞아야 이게 내가 올바르게 하고 있는 거냐. 이건 이제 힘의 전달인데, 그러면 이게 힘의 전달 때문에 나온 게 바로 mallet 형태가 재유행한 거죠. 이게 1990년대부터 유행하기 시작했는데, 그럼 mallet 형태는 왜 유행했냐? MOI라고 하는 거를 알게 모르게 적용을 시켰어요. 그러니까는 MOI라고 하는 건 이제 이 일관성, 요새 제로 토크라고 막 얘기들을 하는데 이게 헤드가 흔들리지 않는다. 토크라고 하는 거는 회전을 하는 물리학 용어예요. 그래서 옛날에 철저하게 L자 타입의 블레이드 때하고 그 다음에 그 이전에 그냥 클럽이었을 때, 뭐 웨지로다가 얘기했을 때 클럽하고, 그 다음에 핑이 나오면서 혁신이 일어났고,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옛날에 쓰고 있었던 그 우드 형태의 mallet이 나오고, 그 mallet을 사람들이 쳐보니까 이거 숏퍼팅 하는데 도움이 많이 돼 하고 썼다가 그 다음에는 개성에 맞춰요.